무거워도 거뜬, 높은 것도 안정감 있게 지게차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비교적 운전법이 쉬우면서도 물류창고 같은 좁은 통로에서도 작업이 가능해서 요즘처럼 물류량이 급증하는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죠. 오늘날의 지게차는 자동주행 기술까지 탑재할 정도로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반 시민들은 지게차의 단순한 용도 말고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오늘 당신의 지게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짠! 제가 시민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한강공원에 나왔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커플이 있거든요. 제가 빨리 가서 인터뷰를 시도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시간 괜찮으시면 인터뷰 가능할까요? 짜잔! 너무 예쁘죠?
캔
상품을 드려요. 남자분 욕심 나지 않으세요?
어렵나요?
지게차에 관한 퀴즈인데요. 혹시 지게차 알고 계세요?
너 잘 맞히겠다.
네.
혹시 지게차 알고 계세요?
네.
지게차가 어떤 차인지 좀 빠르게 생각나는 것들 이렇게 말씀을 해보실까요?
사람의 힘으로 들기 힘든 무거운 물체를 드는 장비라고
워딩이 굉장히 <laughs> 완성력이 높으신데 거의 뭐 백과사전을 읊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맞아요. 그런 지게차에 관한 퀴즈예요. 제가 지금 바로 문제를 드릴게요. 마음의 준비가 되셨어요? <laughs> 되셨나요?
나는 아니야.
제가 문제 낼 때 제 말을 잘 들으시면 잘 맞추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 드립니다. 전동 지게차를 기반으로 제작되는 무인 지게차는 운전자 없이도 24시간 쉬지 않고 운행이 가능합니다. 장애물 회피 기능은 물론이고요. 스스로 최단 경로도 찾아내는데요. 그런 무인 지게차도 시간이 지나면 에너지가 고갈되기 마련이겠죠. 그렇다면 무인 지게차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충전을 완료할까요? 보기를 드립니다, 제가. 놀라지 마세요.
보기
주관식인 줄 알고.
<laughs> 그쵸, 그쵸.
없는 줄.
선택을 잘 하시면 되세요. 1번, 경고음이 울리면 중앙통제소에서 관리자가 나와 직접 운전해서 충전 장소로 옮긴다. 2번, 무인 지게차 스스로 이동해 충전기에 접속한다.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저는 2번이요.
이렇게 빨리요?
네.
이렇게 빨리 제가 정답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자친구 저랑 같이 두구두구 한번 해. 정답 공개 두구두구 한번 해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2번 맞습니다. 맞추셨어요.
예.
어떻게 딱 아셨어요?
아, 저 같아도 개발자라면 굳이 제가 운전해서 하는 것보단 아예 충전까지 무인화를 하는 게 아니 대한민국의 이 교육 수준이 높다라는 걸 <laughs> 보여주는 높아져 있다.
너무 그쵸? 네, 오늘 너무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저기 지금 시민 한 분이 앉아 계신데 인터뷰 한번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네, 그럼 제가 옆에 잠깐 앉겠습니다.
아, 네네.
네, 혹시 지게차 들어보셨나요?
지게차, 네, 뭐 물건 들었다 놨다 하는 거?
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빠르게 지게차에 대한 특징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신다면 어떤 걸 들 수가 있을까요?
엄청 크고 단단하고, 뭐 무거운 걸 옮긴다? 뭐, 그 정도?
오, 맞아요.
네.
굉장히 상식이 풍부하신데 그럼 여기서 지게차에 대한 퀴즈 어떻게 도전을 해보시겠어요? 맞추시면 저희가 상품이 나갑니다.
오, 오, 도전 해보겠습니다.
욕심나시죠? 오, 도전!
네.
<laughs> 네, 그럼 문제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지게차의 경우에 좁은 공간에서의 작업을 고려해서 일반 자동차에 비해 회전 반경이 훨씬 좁은 편인데요. 전동 지게차 중 제자리에서 크게 아니고 바로 그 제자리입니다.
네.
제자리에서 360도 회전하는 제품이 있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360도 회전을 하는 걸까요? 제가 보기를 드립니다.
아,
당황하셨는데, 순간 당황을 하셨는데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1번, 바퀴는 그대로 몸통만 움직인다. 2번, 앞 차축의 센터를 회전축으로 삼고 뒷바퀴가 회전한다. 둘 중에 오!
2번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찍었습니다.
아찌 <laughs> 맞습니다.
네. <laughs>
2번이에요. 오! 찍으셨는데 맞추셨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자면 이 한 개로 구성된 뒷바퀴를 최대로 이렇게 딱 꺾으면 앞에 좌우측 바퀴가 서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제자리에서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어,
이런 논리가 숨겨져 있었는데 찍어서 맞추셨어요.
어, 아, <laughs> 아,
상품이 이렇게 딱 준비가 돼 있는데 왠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짜잔! 보이세요?
와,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예쁘죠? 네, 혹시 남자친구분 있으세요?
어, 없습니다.
아!
네.
왠지 남자친구분이 계셨다면 탐내하실 만할 것 같아서 집에 장식해 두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예. 음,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이, 엄마. 아, 집에 가야지.
맞추시면 저희가 이 상품을 드립니다.
아니,
<laughs>
알았어, 이거 선물 준대 너. 저 선물.
바로 제가 빠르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게차에 대해서 알고 계실까요?
네. 말 좀 하자. 네.
<laughs> 지게차에 대해서. <laughs>
알고 있죠? 네.
그러면 지금 빠르게 지게차에 대한 특징 한 세 가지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리프트가 오르고 내린다.
오!
포크로 플레이트를 운반한다.
오, 맞아요.
또요?
네네. 마지막 하나.
속도가 느리다. 아,
오, 맞습니다. 굉장히 상식이 풍부하신데, 그럼 지금 지게차에 대한 퀴즈를 제가 드릴 텐데요.
네. 네.
맞추시면 아까 보셨던 상품이 나갑니다. 도전하시겠어요?
예.
오, 도전입니다. 문제가 나갑니다. 지게차의 경우 좁은 공간에서의 작업을 고려해 일반 자동차에 비해 회전 반경이 훨씬 좁은데요. 전동 지게차 중 제자리에서, 움직이면서가 아니고요. 제자리에서 360도 회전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떻게 360도 회전을 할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당황하셨죠?
아, 네, 네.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네, 1번 바퀴는 그대로 몸통만 움직인다. 2번 앞 차축의 센터를 회전축으로 삼고 뒷바퀴가 회전한다. 네.
2번 같은데요?
확실하시죠?
네.
네. 확실하시죠?
네.
네. 정답은 2번 맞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2번이 맞는 이유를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주행 모터가 두 개 달린 이 삼륜형 지게차의 특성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질문이.
네. 네.
한 개로 구성된 뒷바퀴를 최대로 이렇게 꺾으면 앞에 좌우 바퀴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제자리에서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와, 근데 맞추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뭔가 이게 상식으로 2번이 딱 맞을 것 같다, 안정감 있게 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었잖아요.
네. 네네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와.
그래서 요 상품을 타시게 되셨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지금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laughs> 좋아하세요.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